974번입니다. 자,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각각 알파와 베타라고 하겠습니다. 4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은 얼마일까요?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. 자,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 양변에 4를 좀 곱해 보겠습니다. 4 곱하니까요. 자, 2배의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에 2x 마이너스 3, 4를 곱하여 8x 플러스 14까지 정리가 되었습니다. 이 친구 계산하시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고요. 이 친구 계산하시면은 6x제곱에 2의 마구 마7x의 마이너스 3 이렇게 풀릴 거거든. 2배 할게요. 그럼 2x제곱에 플러스 8x 플러스 8에 마이너스 6x제곱에 플러스 7x 플러스 3은 8x 플러스 14야까지 정리할 수 있겠죠? 자, 요 친구, 요 친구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4x제곱에 8x, 8x 없앨까요? 그럼 플러스 7x. 숫자를 계산하니까 11이더래 1로 가지고 오니까 마3은 0이라고 정리가 될 거고 음수니까 좀 마이너스 곱해서 이쁘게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친구 4x, 요 친구 x. 너는 3이고 너는 1. 그럼 요렇게, 아이고 안 되네요. 반대로. 너는 1이고 너는 3. 그럼 요렇게 4x, 요렇게 3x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해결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4x 마이너스 3과 x 마이너스 1은 0이다 라고 정리가 되었고요. 두 근은 각각 마이너스 없고 4분의 3 또는 x는 1이다 라고 정리될 수 있었답니다. 그러면 알파라는 값은 4분의 3일 거고요. 베타라는 값이 1이 될 거예요. 그런데 4알파 하라 그랬어? 여기다 4배 해. 그리고 1 빼면 되겠다. 약분, 약분 되면서 3 빼기 1, 즉 문제의 정답은 2, 4번이 되겠네요. 천천히 풀어보시면 내 것이 될 수 있겠죠. 자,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끝.